또 주택건설사업 계획 승인이 났습니다. 예, 이것도 한번 보시라고 하는 건데, 연산동 일일이삼 다시 일 번지에 대해서, 예. 연산동에 보면 자이갤러리가 있죠. 그죠? 자이갤러리. 그 모델하우스로 많이 활용되었던 곳이죠. 자이갤러리. 그 자리를, 예, 주상복합을 짓는답니다. 몇 세대로? 몇 세대로? 예, 오백, 거의 오백 세대, 사백구십구 세대로 짓는다고 합니다. 얘는 이제 사업 시행 기간이 내년도 유월 달부터, 그죠? 내년도 유월 달부터, 예, 한다고 하니까, 이 그거는 뭐, 철거는 금방 할 거야, 뭐, 거기는요. <laughs> 금방 할 거라서, 얘도 내년도 유월 달부터 사업이 시작이니까, 그러면 내년도 하반기 정도 되면은 여기도 철거 금방 하고 바로 착공 들어가서 일반 분양이 나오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자이갤러리 모르시는 분은 없죠. 어딘지 위치가. 예. 혹시나 싶어서 또 제가 노파심에 그 연산동에서 교대 가다 보면은, 예, 지하철 이 호선, 아, 일 호선 이 연산동에서 교대 쪽으로 가다 보면은 여기에 자이갤러리가 있어요. 요 가다는 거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어, 여기서 연산역까지 가려면은 금방입니다. 오 분이면 걸어가요. 예. 여기 병원도 많아요. 보면은 병원도 많고 뭐 인프라도 상당히 우수하잖아요. 여기 이쪽은 보죠. 맛집도 많고. 예. 차라리 이, 자, 이, 이, 이 자리가 자이갤러리 있는 자리인데, 이 정도 자리면은 그 완전 유흥가하고는 좀 떨어져 있어서 한 블럭 정도 떨어져 있어 가지고 좀 조용한 느낌도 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초등학교가 문제던데, 초등학교는 여기에 있는 연제초로 가게 돼요. 연제초. 연제초가 요쯤에 있는 거 그럴, 그럴 겁니다. 되게 멀어요. 좀 거리가 제법 있더라고요. 연제초로 가게 되고. 그 여기에 이제 들어오는 뭐 주상복합, 자이갤러리에 들어온다는 주상복합 오백 세대급. 요 위에 보면은 그 연산 고로 하늘채가 연상이 되던데, 요쪽 올라가 보면은 연산 고로 하늘채 있죠, 그죠? 예, 이 자리죠, 그죠? 예. 이제 다 팔렸는가 모르겠는데, 얘도 미분양이 많이 시달렸는데 이제 다 팔렸는가 모르겠는데, 딱 그런 느낌이 그런 느낌이에요. 예, 느낌이 좀 그런 느낌. 그래요. <laughs> 네, 이런 것도 한다. 예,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에 구 다시 고시공고 가야 오 구역 정비구역 지정이 되었습니다. 정비구역 이 확정고시예요. 가야 오 구역 면적 면적은 이만 제곱입니다. 이만 제곱이면 뭐 많아봤자 한 이백, 아, 사백, 뭐 몇십 세대겠죠, 그죠? 오백 세대를 넘을 수가 없겠죠. 이 정도 면적이면은. 예. 가야 오 구역. 가야 오 구역 위치는, 예, 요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잘 모르시죠? 지도로 보여드릴 건데, 지도를 보시면 아까 보셨던 그 지하철 이 호선 동의대역 있죠, 그죠? 동의대역. 바로 그 맞은편이에요, 이번에는. 자, 지하철 이 호선 동의대역이 있고, 여기가 가야 기지창입니다, 그죠? 가야 기지창. 그 앞쪽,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지금 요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지하철 이 호선 동의대역이에요. 동의대역이고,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예. 요 자리가, 요, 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가 가야 오 구역 자리입니다. 요, 요, 요. 지하철 동의대역까지는 뭐, 이 정도면은 뭐, 한 일, 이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죠, 그죠? 예. 자리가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여기가 가야 오 구역이고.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여기에 기존 세대수는 한 이백팔십 세대 정도가 되는가 봐요. 그러다가 사백팔십 세대 정도로 개발하는 사업이다. 그래서 뭐, 임대 십 퍼센트 빼면은 일반 분양이 뭐 한 백, 한 육십 개 정도 나오는가 봐요. 예. 뭐 그렇게 막 사업성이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적률을 잘 받은 것 같아요. 용적률을. 그래서 뭐 이런 데도 있다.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는 요 뒤에 있는 개금초하고 개금초, 개금초가 있을 건데, 보이나? 개금초하고 가야초, 어, 가야초하고 나눠져 있어요. 학구도가 나눠져 있어가지고 그건 아직 어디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동별로 나눠, 나눠서 갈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그런 것도 있다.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산시 고시원구 학장 일 재건축 정비구역 지정고시가 났어요. 학장 일 재건축 정비구역 지정고시. 이건 어딘가 하면 그냥 이것도 있다 정도만 일 분 만에 끝내고 넘어갑니다. <laughs> 어딘가 하면 그 은, 은궁에서 저 학장으로 넘어가다 보면은 예, 요 자리죠. 예, 요쪽인데 지금 여기가 부산구치소 있는 자리예요. 부산구치소 바로 그 옆에 보면은 여기 동양종합 아파트 보이시죠? 그죠? 동양종합 아파트 타운. 예, 이 자리. 여기를 지금 재건축하는 사업입니다. 여기를 재건축하는 사업. 여기가, 예, 부산구치소 자리죠. 부산구치소 있는 자리. 예, 이전 뭐 언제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전 하려고 하는데, 그 가려고 하는데 안 받, 안, 안 받아주고 있죠. 그죠? <laughs> 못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혐오시설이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 재건축 한다 한들, 이게, 그렇다고 뭐 이거 허물어져 가는 그런, 뭐야, 낡은 아파트를 보고, 보고 있을, 있을 수만도 없고, 참 안타깝습니다. 빨리 혐오시설을 내보내야지, 그래도 여기에. 예. 그래도 뭐가 좀 되, 되지 싶은데. 어쨌든, 그래요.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예. 요것도 하나 정비구역 지정 고시가 떴습니다. 네, 참조만 하세요. 사업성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닙니다. 네, 여기까지.